선사는 요 배는 작지만, 예? 배는 작지만 그래도 여기 부산에서 빅게임, 예, 몇 대는 없습니다.
빅게임.
그나마 빅게임으로서 열심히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또 여기 포인트가 너무 가까워요. 여기서 한 10분 정도?
그죠.
예, 10분 정도, 10분 정도 가는데 이 정도 없을 겁니다, 잘.
말도 안 된다.
예, 예. 그리고 뭐 이제 겨울에는 이제 외섬에서 방어 잡고, 예, 방어 잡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름이 되면 생도에서 이제 시즌 시작합니다.
오.
그러면 빅게임 합니다.
그 빅 게임만 해요? 타이라바 옆에서 갖고 오면 할 수도 있고.
아, 할 수는 있는데 포인트가 다릅니다. 예, 그래서 시간 낭비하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하고 일단 빅게임만 하고, 한 지금 이제 시작이죠.
아. 네. 그죠.
여기는 이제, 예.
이게 한두 달 후에 올라오니까 그때는 완전 본격 시즌이겠네요.
예, 이제 시작이고 좀 한 8월달, 7월, 8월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완전 시즌이죠.
피크예요. 그럼.